찍고 물론 좀 비켜주세요. 자유통일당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좀 웃으세요.
존경하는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우리 자유통일당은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장경동 목사님도 만든 게 아니고 바로 요 앞에 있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만든 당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들은 그동안에 그 어른들의 뜻을 받들어 심부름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선거를 다섯 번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정치가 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지금 위급한 사건은 사월 십일이 총선이 다 끝나면 저는 이 대한민국에 내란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clears throat> 어, 사월 십일 총선이 끝나도 이번에 당선된 국회의원들은 유월 일일까지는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현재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있는 저들이 두 달 동안 유월 일일까지 그대로 갑니다. 그러면 건국 후에, 건국 후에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고 이 백팔십 석을 가진 당이 없었어요. 근데 이들이 과연 가만히 있겠느냐? 저는 이미 북한에서 지령이 내려왔다고 생각합니다. 백팔십 석 가지고 광화문 광장에서 와인버그 국방부 장관이 말한 대로 제이의 광주 사태를 일으켜라. 이렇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총선에서 어느 당이 이기든지 관계없습니다. 만약에 에, 국힘당이 이백 석을 했다고 칩시다. 바로 내란 상태로 들어갑니다. 반대로 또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좌파 정당이 다 합해서 이백 석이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바로 가자는 거죠. 연방제 통일로 바로 가자. 그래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을 다 합해도 이거는 대한민국은 최소한 사일구, 그 다음에 오일육 그때 상태로 돌아가고 근래 일어났던 광주 사태 사건이 광화문에서 일어난다고 상식입니다. 상식. 상식입니다. 이것은. 그러면 이것을 누가 막을 것인가?
어, 더불어민주당은 함께할 세력이죠. 민노총, 전교조, 더불어민주당 함께할 세력이니까 그들이 막아줄 리가 없고, 특별히 지금 이재명 그 대표가 공천하는 걸 보면 이석기 정당도 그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 그보다가 한 단계 더 높은 거의 간첩 수준의 사람들을 다 공천하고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왜 간첩 수준을 공천합니까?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뭘 하려고? 이석기의 아로 조직, 그것도 부족해서 그 이상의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방어해야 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또 뭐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하고 극렬하게 충돌이나 하고 앉았고 전혀 희망이 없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이 국난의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은 자유통일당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이번에 원내 교섭단체로 이십 석 이상이 들어가서 어, 양당이 더 이상 장난을 못 치도록, 음, 더불어민주당 이거는 뭐 종북을 넘어서 그 다음에 또 정말로 어, 이 우파를 대변해야 될 이 <clears throat> 국민의힘 정당 희망이 있습니까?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양쪽 정당의 정강정책을 보신 적 있나요? 한심합니다. 한심해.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내란을 막아내고 대한민국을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그리고 세계 지투 국가로 가는데 우리 당 외에 다른 대안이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 없어요. 철학도 없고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유통일당이 이번에 꼭 승리하여 어, <clears throat> 스무 석 이상이 들어가서 이 양쪽 정당의 장난치는 걸, 대한민국을 붙잡고 장난을 쳐요. 이것을 반드시 막아내고 자유통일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당복과 꽃다발 전달식. 목사님 내려가지 마시고 옆에 잠깐 계시죠. 우리 당대표님 나오시고 우리 정현미 교수님 나오시죠. 이걸 좀 약간 옆으로 좀. 예, 당복과 꽃다발 전달이 있습니다. 당복은 우리 장경동 대표께서 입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십시오.
앞에 앉으세요. 앞에 앉으세요.
어, 방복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꽃다발 전당은 우리 전광훈 고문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십시오. 자, 세 분이 한번 그 손잡고 사진은, 아, 그리고, 어, 저기 지금 입당, 그, 입당, 아니, 입당.
앞에 앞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유통일당 파이팅!
화이팅!
다시요.
예, 예.